뭐 이거 오뚜기 튀김가루인데 겉은 바삭하고 속은 고소한. 무슨 말이죠? 겉이 바삭하면 왜 속은 고소해요? 겉보다 식감, 맛은 이렇게 더 나은 것 같은데 한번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전분 여기 있죠. 전분 양은 얼마예요? 눈대중?
네. 한 반 정도 쓰세요? 반 넘게 들어간 것 같은데.
여기 이제 물을 해서 이게 두세 시간 이제 불리면 된다는 거잖아요. 섞어볼게요. 사장님 도구를 써야죠. 아, 이거 그 눈 뽀독뽀독 하는 소리 같아요. 보여? 아니네. 전분이구나 이게. 신기합니다. 아, 애기들 촉감놀이 하기 좋겠다. 랩 씌워서 이제 냉장고에 넣어 놓을 겁니다. 곱창 이제 올려놔요. 끝. 우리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컨셉이랑 그 퀀티를 짜와야 될 것 같은데, 맞죠? 좀 두서가 없네. 튀김가루 2컵 하나 컵 정도 하고, 양파가루, 케이준이 없네. 쿠킹 와인이 없는데, 케이준도 없고. 대충 만들까요? 그냥? 굳었는데 너무 오래돼서. 굳었을 때 이제 젓가락으로 그냥 흔들어주면 괜찮겠죠? 마늘가루 1.5티스푼 이 정도 될 것 같아. 어니언 가루 이것도 굳었네요. 그러면 이걸로 케이준 파우더가 없어요. 후추를 우리 아르헨티나 소금 넣고, 케이준이 여기 있나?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 없군요. 칠리만 조금 넣고. 아, 이것도 굳었네. 그 사장님 레시피 알려줘도 그냥 마음대로 하면 되지 뭐. 응? 알게 뭐. 쿠킹 와인 없는데?
맛술 대체될걸요?
맛술? 아, 좋습니다. 없는데요? 잭 다니엘 있다. 잭 다니엘. 이 정도? 이 정도면 되겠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네.
Boiling crab 끝.
물을 안 넣어요?
근데 이거를 반만 해가지고 물을 하고 해야 될 것 같아, 맞죠? 이거 덩어리가 생기는데 괜찮을까요?
풀어야죠.
아, 그래. 간단하다. <laughs> 화장님 보면 또 기겁하겠지. 아, 이거 띵띵 띵. 그러니까 이제 제가 디테일한 거 이런 거 이제 튀김같이 섬세한 요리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건 안 돼. 그냥 다 때려넣고 볶거나 그냥 끓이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해야 될 것 같아. 야, 기름 어제 썼던 거 뭐 이거 한 달치.
유튜브 감성에서 철퍼덕 해야 돼요. 오징어 냄새가. 와. 준비 끝. 이제 부어도 되겠죠 이제? 물기 날라갔겠죠?
아니요, 아직이요. 아니요, 아니요. 밑에 불이 있는 게 아니라서 뒤집는다고 증발하지 않아요.
어구 어구 어구, 이거 또 한번 보여줘요? 일단 이거 준비된 걸 먼저 튀길게요. 치킨.
그게 준비됐나요?
이거 그냥 여기 흰 거 묻혀서 하면 돼요?
흰 거 아니라 만들었잖아요, 아까 가루. 이거밖에 없어요, 가루?
네.
저거 다 묻혀야 되는데 이거 부족하죠?
그러면 뭐 있는 대로 하고.
이거 그냥 튀김가루랑 섞어서 해주세요, 그러면.
응.
근데 튀기기 전에 기름 온도가 올랐는지 먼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고수는 딱 보면 알죠. 이거 어제 하는 거 봤어요? 어떻게 하는지 여기. 아 그래?
아직 멀었죠?
전 벌써 튀길 뻔했는데.
네.
아, 안 되구나.
설마 지금 넣을까 싶어서 얘기한 거였어요.
아 맞아. 그 설마가 맞을 뻔했는데. 아, 반장 때문에 못했네. 아, 유튜브 컨텐츠 실패했잖아요. 이거 된 거 같은데?
아니, 멀었어요. 이제 130도인데요.
못생겼는데? <laughs> 상상 속으로도 지금 벌써 막 튀김 막 넣고 막 난리 났는데 못하게 막네. 해볼까요? 의욕은 넘쳐 항상. 의욕만 넘쳐서 문제지. 회사 사람.
아니면 지금 저온에서 한번 튀겼다가 이따가 한 번 더 튀겨요.
네. 그거 없어요? 그 젓는 거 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왜? 무섭구나.
아, 바닥.
어? <laughs>
아니, 그 기름을 바닥에 뿌린다고요?
오징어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때려놓으면 되나? 이야, 진짜 귀찮네?
그냥 계속 넣어요. 아직 안 건져도 괜찮아요.
아 그래? 아 그래?
네, 시간 아직 괜찮아요.
괜찮대. 제가 안 괜찮은데 죽을 것 같아.
빨리빨리 다 넣어요. 빨리빨리.
야 뭐하냐 뭐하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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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허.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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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천천히 한번 넣어주세요.
오징어 다리 구덕. <laughs> 비주얼이 아 끝내줘요. 저는 그 일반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는 거죠. 요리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맛있게 먹으면 그게 요리다. 그런 생각으로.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천천히 들어갔고 옆으로 천천히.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이거 아까 그 여기 설탕 넣어서 호떡 만들어달라 했는데 병호 씨가 만들어줘?
나와요?
안 되겠는데?
그냥 이대로 해서 꽈배기 하나 할까요?
꽈배기요? 잠시만.
찹쌀도넛 뜨는 건가?
이 사람들 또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또.
이러면 오징어 빨리 익어. 아, 근데 어제보다는 기름 그게 낫네. 휴.
대표님 천천히, 진짜 천천히 꺼내서 천천히 옆으로 넘어가 볼게요 한번.
천천히.
다시. 가요.
다시.
계속 가야지.
야, 엄마 비켜. 됐어. 끝. 아우, 피곤해졌다. 먹어볼 사람.
지금 온도가 안 맞는 상태였잖아요. 이거 온도 다시 올린 다음에 한번 더 다시 튀겨야 돼. 그러니까 이게 좀 정리하면서 한 개 한 개씩 해야 되는데 지금.
뭐, 손 다 때려놓으면 되죠?
아, 맘대로 하세요.
어? 먼저 물어보고 했나? 슉슉슉. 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던지지 말고 가까이 가서.
네.
응.
가까이 가서. 진짜 이거 튀김 그 치킨집 튀김 냄새 난다. 얼마 해야 돼요?
표면이 바삭바삭해질 정도로?
이 정도로 할까요?
조금 더 잠잠해져야 되잖아요.
응. 조금만 더 기다려볼게요.
야, 이게 튀김을 하는 게 아니구나. 병호 씨 말렸어야지. 선생님 말렸어야죠. 저 튀김 모르니까 한다 했는데 이렇게 힘들면 안 했죠.
이런 거 먼저 건지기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오징어 먼저.
네. 오, 바삭바삭한데. 완전 치킨 튀김 옷인데? 전분 옷튀김. 일단 삼겹살. 탕수육이랑 똑같죠? 어이? 이거 맞아요? 물이 너무 없는데?
물 조금 넣어갖고 농도를 맞추기는 해야 돼요 이제 여기서. 그리고 기름도 좀 넣고. 고기를 넣기 전에 농도를 먼저 잡았어야죠.
그렇답니다, 여러분. 이번 요리도 또 망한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만들어 볼게요, 그냥. 뭐 감쪽 같죠 뭐.
아니, 만들 거 아예 다 때려 넣어요. 탕수육 마냥 굳이 모카돔으로 만들려고 하지 말고 찹쌀 탕수육처럼 넣고 싶은 거 다 넣고 아예 다 버무려 갖고 튀겨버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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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좋은 생각입니다. 이거 그냥 통째로 튀길게요, 그냥.
지금 하기 싫죠?
아니요, 너무
<laughs> 지금 점점 하기 귀찮죠 지금. <laughs>
<laughs> 저랑 튀김이랑 안 맞는 것 같아. 너무 힘들어. 힘드네. 아까 잘 만들어 놓은 건 이건 넣어볼게, 이거. 어이구. 조심 조심.
아니, 던지지 말고 가까이서 살며시 넣어야 돼요. 점점 약간 에라 모르겠다 절대로 베라지 이런 느낌인데 지금.
아, 그래요? 누가요?
<laughs>
이거
그거요.
<laughs> 이거 하면 안 돼요, 이렇게?
<laughs> 되겠어요?
넣쳐.
진짜 넣는다고요?
컨텐츠지 뭐. 컨텐츠.
아, 여러분 그냥 튀김 사 드세요, 그냥. 와, 중식 셰프님들 진짜 그 튀김 그 일식집 하는 분들 대단한 분들. 이제 해보시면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이렇게. 오징어 다리는 넣어주지.
이렇게 뭐
요리는 사 먹자라는 거를 이제 확실히 보여주는 컨텐츠인 것 같아요. 오징어, 곱창, 대창. 이거 모양 괜찮은데요, 비주얼이?
아직 속까지 안 익지 않았을까요?
아, 다 익었어요, 그 기름은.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진짜 잘했다. 편집을 잘해줄 거라 믿습니다. 이거 그럴싸해 보이죠? 보세요.
어,
튀김이 진짜 어렵네요.
쉬운 게 튀김 어렵지 그러면 쉬울 줄 알았어?
네. 아, 배는 부른데 먹어보겠습니다.
어때요?
어? 소리 야무진데?
와, 이거 부러지겠는데요?
어?
아, 진짜 과자인데요?
과자라고?
맛있어요.
아우 못 먹겠다.
응. 대박.
아, 근데 치킨처럼 튀긴 거 간은 잘 맞는 것 같은데? 소스 안 찍어 먹어도 되겠다.
왜 이렇게 많이 잘라?
어, 얘는 진짜 안 되겠는데?
걔 뭐야? 이게 뭐야? 하얀 거 뭐야?
아, 소고기다. 안 익었네. 안 되겠네.
야, 음식 가지고 장난을 쳤구나.
뭔 소리야?
아이고. 이래놓으면 제가 이거 다시 한번 싹 다 해갖고 다시 또 동영상 찍어야 될 것 같잖아요.
어, 다 치울 수 있나?
아니 제니 포기했잖아 지금.
아, 추워.
아, 치우는 거, 치우는 거.
네, 추워. 그래도 제가 한 거라서 애착이 가네.
<laughs>